음치네. 노래 잘하면 다 각설이하게 안 그래요? 예, 노래 못할수록 재밌습니다. 노래 오늘은 특별히 노래 잘하신 분을 어,
잠깐만요. 저 해남 삼삼면 그 머리 벗긴 양반이 십만 원 드리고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못 준다고.
어, 그 양반, 그 양반 돈도 많이 번다는데 십만 원 주고 가더냐. 음이 조심해 가시라고 이야기하지.
원래 원래 해남 평균 짜.
하여튼간에 어, 내년부터는 머리탈이나 팍팍 나시오. 그래도 혼자 벗겨져서 다 나. 그 모자 한번 벗어봐. 모자 벗어봐봐. 어, 형님 모자 있는데, 털이 있는데 왜 그 양반만 다 벗겨졌는가 몰라. <laughs> 네.
연병
나 어디까지 말하다 잊어먹었냐?
많이 없구만.
어?
요, 요 백 개 보여.
그 어디까지 말했어? 아, 로또 복권. 어, 이거 당첨되면 진짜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제일 어려운 사람들 좀 도와주려고 하는데 좀 돼야 되겠어. 제일 어려운 사람이 누구냐면은 지금 저기 삼성병원에 지금 사 년째 입원해 가 있는 저 이건희 참 <laughs> 좀 도와주고.
아니 복권 되면은 큰 건물 하나 지고 잔디 좋은데 이래가 우리로 초대하는 그 하늘만 나.
<laughs> 어. 어. 아, 어차피 나는 굴파가 들어가려고 그래요, 이제. 굴파가 들어갔는데 편의가 안 따라올라 해서 여자를 하나 구한 되지.
아, 그, 그 와는 요 조하리 구해놨잖아.
그 조아리 그녀는 따라갈란가? 따라갈래? 굴파 갖고?
점식이는 장미하고
어, 점식이 저 새끼도 불쌍. 저거 데리고 가려니까 또 저 새끼가 불쌍하고. 참.
아니
또 저 이것도 불쌍하고.
점, 점식이 내가 책임질게.
네가 책임질래? 점식이가 싫다는 데지. 배뚝 튀어나가고 뭘로 가니. 우리 집안은 전부 다 다 나는 태권도 오 단. 우리 한결이 손자는 태권도 삼 단. 다 그런데 우리 마누라만 진짜 뱃살 삼 단. <laughs> 그래도 참 내가 이번에 돈 백오십만 원 주고 목걸이 하나 해줬더만 어울린다. <laughs> 생선 좀 내려고 한다.
이쁘다.
쪽팔리니까 하지 마라. 이 놈도 다 그렇게 다 해주고 산다.
몇십 년을 말로 들어주는 사람은 그거 안, 그거 해준다고 자랑하나?
아니, 아니, 그, 그 전에 반지 해줬는데 잊어먹었어.
그거 해줘야지.
반지 세 돈 해줬는데 잊어먹었단 게. <laughs> 여보, 이거 끝나고 내가 다이아 반지 하나 해줄게.
팔찌. 그래, 그래, 맞아.
십억짜리. 네, 진짜요. 내가 진짜 나는 우리 마누라 자랑을 잘 안 하는데 진짜 내 장가 잘 갔어. 응.
그렇지.
어떻게 하다가 저런 것이 독살실은 나한테 걸려갖고 참 고생. 내가 이번에 해남 우리 고향을 갔거든. 애기, 첫 애기 낳고 연년생이라 배가 이만큼 부른데 그 어머니하고 우리 같이 다니고 노래 그 뻘이거든. 우리 그 논이 뻘 농사를 질지 모르지 그 오만시 뻘 묻히갖고 다니 그때 그렇게 이뻤었거든. 이뻤는데 지금 쪼글쪼글 해갖고 진짜 배알이 톡 튀어나가 방구통 축 쳐져갖고.
이쁘다, 이쁘다. 이쁘다. 지금도 이쁘다.
그 쥐꼬라지는 생각 안 해요.
예, 진짜 내가 바람 안 피고 여태까지 바람 안 피고 우리 마누라 하나만 쳐다보고 잘 살았죠.
근데 우리 엄마가 진짜
<laughs>
아,
옆에 내가 또 예, 하는 게
장비야, 바람 안 폈나? 다 피었지?
예, 진짜 저, 저는 바람은 안 피웠어요.
엄청 피었을 거야.
몰래 피워서 그렇지.
아, 이제 사지하는 마음에서 잘해야지.
걸리진 않았어.
창원은 창원은 큰언니.
아까 장구 잘 치시더라.
우리 오빠는 여자라는 걸 하나도 몰라.
<laughs> 아씨, 어?
아니 오빠 바람 피자게. 우리 오빠는 여자라는 사람을 정말 몰라.
진짜 몰라요.
어, 몰라.
여자 자체는.
아니다, 아니다. 이, 그, 그.
그죠?
내가 보기에 그렇다.
그렇지. 알겠죠?
그 바람 먼저 니 죽었다.
예. 안 돼.
잘 피었.
에헤이, 이렇게 오신 것만 해도 고마운데, 나 만 원만 줘요. 에이, 일삼오칠을 좋아한다니까.
장구 많이 가라.
<laughs> 야, 노래 안 불러도 돈 나온대.
어, 살자.
예.
야.
일단, 어차피 떠난 사람을 하고, 여러분들이 이제 씨케이 하모니카, 하모니카, 하모니카도 뭔 노래 불러가 하든가 전부 다 내 공연했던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시키면 제가 다 할게요. 땅바닥에 굴르는 거 남자의 눈구녕까지 다 할게. 그 여자의 마스카라까지. 알았습니까? 예, 예, 그러냐면 너만 해 하고 다른 사람 말 까도 돼. 너만 내 밑에야. 다 내 오게. 알았지? 그래도 그래도 우리 해마루가 진짜 의리 있는 놈이야.
벨마루, 벨마루, 벨마루,
이것들 둘이 진짜로.
벨마루.
그,
아, 별마루. 그, 저 누구야?
그 오늘 창원에서 왔어.
저, 그 푸마 그 새끼도 온다 해갖고 안 왔지. 전부 다 안 왔는데. 아, 청주에 그리고는 올라고 했는데 뭐가 안 왔다고 문자 써봤는데 문자를 못 받네. 어, 올라고 했지. 내가 데리러 간다고 했어야 된다니까. 그래야 데리고 온다니까. 그러면, 그치?
정주에.
청주.
어.
어, 그 이쁜 거 있어.
어, 정주에 왔어.
그리고 내 스타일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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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스타일이야, 뭔 스타일.
자, 어. 자, 음악 좀 있으면, 자, 바로 여러분들 모두 시키고 다 하겠습니다. 자, 자, 다 같이 부릅시다. 자, 목 풀어. 어차피 힘들어. 어, 어, 눈물을 어, 나 울고 만나요. 아니야, 소리 없이 저주생 싫다고 가 밉다고 가 울리는 내가 애주는 잊어야지 잊어 어차피 떠난 사랑 사랑 시작이야. 그 얘기도 하더라요. 아니 소리 없이 젖었을 싫다고 가 힘들다고 가 울리는 내가 울어 잊어야지 잊어 어차피 떠난 사람. 제가 이제 아시면 이제 시키시오. 이제 원맨쇼, 원맨쇼 뭐 전부 다 해드릴게. 뭘 해드릴까?
백년길
에?
노래 백년길.
백년길. 그 여자의 마스카라? 예, 시킨 대로 다 합니다. 근데 그 여자의 마스카라는 이러다가 남자의 눈꼬요. 예. 전부 다 자빠져 쓰러질 것만 하고 자빠졌네.
힘이 들어서 못
예, 알았죠? 여러분, 백년길 하고 그 여자의 마스카라. 내가 오늘은 여자 옷을 안 입었습니다. 예.
마스카라 그것도 힘들더라고.
예. 자, 백년길 나오나 거에? 아까 우리 저 저재주 씨도 노래 꼭 부르셔야지. 응? <laughs> 자, 백년길 그 여자의 마스카라까지만 갑시다. 응?
인연이 흘러가는 인생이 세월아 가지마. 아, 백년길 가는 길 내 나오라 잘 가봐. 이별이 흘러가는 인생이 나그네 가는 친구야 세월아 가지 마라. 아, 백년길 가는 길 이별이 흘러가는 인생이 아까운 내 청춘 세월아 가지마. 아, 백년길 가는 길. 자, 그 여자의 마스크. 남자끼리는 우투는 나 찾아야 된다. 아이고. 아이고. 어, 시꺼먼 고마워. 돌리 돌리 마지막 젖은 담배 한숨을 쉬어.
나만 꼴리게 하네. 아이고. 아,
아, 그런 노래 좀 부르지 마라, 좀.
아,
마지막에
내가 그 여자의 마스카라 시키 진짜 오늘 오늘
아이, 좀, 이 노래 좀 제발 좀 부르지 마라. 티비에서 내가 죽었어, 내가 죽었어.
어, 나도 죽고 어,
욕하고 누구 하고.
어, 저, 그, 저 새끼를 죽여야 돼.
이게 좀 제발.
<laughs> 해, 별말로 저 새끼 잡아오라니까. <laughs> 별말로.
이러고 별말을
저, 저 새끼가 시켰다니까. 내가 안 한다.
그걸 몰래.
<laughs> 아, 자, 그러면, <laughs> 자, 이번에는, 자, 뭐 해봐야, 뭐, 내가 하는 게 낫겠다. 내가 이 진짜 하모니카로 좋아하는 노래가 청춘 고백입니다. 왜냐면 어려우면서도 이 노래가 꺾을 때가 진짜 좋더라고. 이게 왜냐면 하모니카는 이제 이 꺾음이 좋아야 되거든. 끊을 때 강약이 중요한데. 자, 그래서 형님 이 노래 아시죠? 청춘 고백. 해짐은 그립고 아시죠? 이 노래. 그거는 모르지? 알아? 그래서 이 노래를 노래가 진짜 하모니카 부르기 굉장히 힘든 노래입니다. 이 노래가 그 여자의 마, 아, 저 뭐야, 저 여자의 일생 같은 게 이런 게. 자, 일단 하, 청춘 고백 음악 준비했으면 가자.
잘한다. 나는 이런 묘미로.